예, 바보 예수에서 오직 믿음으로, 바보 예수에서 오직 믿음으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역사적인 날이죠. 종교개혁 오백 주년 되는 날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비텐베르크 교회 앞에 구십오 개조 항의문을 어, 붙이고 어, 교황과 로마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대항했던 날입니다. 이때부터 종교개혁이 시작됐다 그러는 날입니다. 오늘이 딱 오백 년 되는 그 날입니다. 예, 종교개혁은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라 그랬죠. 백 년 전부터 특별히 영국과 체코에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존 위클리프, 그 다음에 존 후스. 후스는 이름이 뜻이 거위라 그랬죠. 거위. 그, 그들이 오직 성경으로 기준 싸움을 벌였어요. 기준은 교황이 아니라 오직 성경이다. Sola Scriptura. 성경이 기준이다. 그래서 성경 번역도 하고 위클리프 역이라 그래서 영국의 최초의 성경 번역입니다. 사람이 기준이 돼서는 안 된다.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된다. 그래서 종교개혁은 종교적인 타락 때문에 나온 게 아니에요. 그, 그 이전에 무슨 종교적 타락이 있었어요. 그거 있었지만 뭐 면죄부 팔고 그런 거 없었거든요. 기준이 틀렸다라는 것이 종교개혁의 출발이라는 거예요. 교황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기준의 변질이다. 그래서 여기서 나온 게 위클리프를 통해서 Sola Scriptura, Only Bible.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중요한 게 루터인데, 루터를 이야기하려고 그러면 반드시 쌍으로 나오는 게 에라스무스와 루터, 이 두 사람 때문에 Sola Fide, 구원의 방법론이에요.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는가? 교황이 얘기하는 것이 구원의 방법이 아니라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의 방법이 무엇인가? 오직 믿음으로, Sola Fide. 그 이게 왜 중요하냐면 어, 이 로마 교회는 교황의 말이 중심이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면죄부로 구원받는다, 교황이 이렇게 말하면은 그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볼 때는 웃기는 얘기지만 그, 그쪽 논리에서는 그게 맞는 거라고요. 요즘에도 그 존경받으시는 교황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기독교 밖에도 구원이 있다. 우리 같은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근데 그 존경받는 분이 말씀하시면 기준이 되는 거라고요. 얼마나 다른지 아시겠죠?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더라도 그게 기준이 되는 게 로마 교회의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 틀리더라도 언제든지 틀릴 수 있는 거예요. 왜냐? 인간이 기준이니까. 근데 종교개혁은 뭐라고요? 아무리 훌륭하고 광명의 천사같이 나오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인간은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타락하지 않더라도 곧 타락할 것이고 다 무너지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변함없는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오직 성경으로. 그럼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방법이 뭐냐? 교황이 말하는 기준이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기준이 뭐냐? 그게 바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 방법론이에요. Sola Fide. 그래서 Sola Scriptura에서 Sola Fide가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근데 루터 말고 동시대에 살았던 에라스무스가 중요한 이유는 뭐냐? 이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에라스무스하고 루터는 쌍으로 나와야 됩니다. 네덜란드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은 되게 똑똑했고요. 그리스어, 헬라어에 능통했습니다. 그래서 그 루터가 독일어 성경 번역을 할 때 당시에 라틴어를 이렇게 난잡한 성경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정확하게 번역을 했던 에라스무스의 헬라어 역을 가지고 독일어로 번역을 한 거예요. 그만큼 에라스무스는 실력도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뭐라 그랬느냐? 예수는 바보다 그랬어요. 서슬퍼런 시대에 예수는 바보다 그러면 죽죠. 근데 예수는 바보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수를 바보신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신, 그거를 모리아라 그래요. 모리아, 우신. 책 이름 아시죠? 우신 예찬, 바보신 예찬. 이게 에라스무스였다는 거예요. 당시에 똑똑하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똑똑한 사람들, 지금도 보면 똑똑한 사람이 특징이 뭐죠? 뭔가를 주장을 해요. 지금도 이렇게 주장하는 게 있는 사람들은 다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바보들은 주장 안 해요. 막 주장을 하죠. 막, 막 소리 외쳐가면서 뭐 성명서 내고, 이게 다 똑똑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똑똑하다고 하는 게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뭐 당시에 뭐 이 성직자들 다 똑똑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똑똑한 사람들이 뭘 했냐는 거예요. 똑똑한 사람의 특징은 뭐죠? 어, 나는 옳고 넌 틀렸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그러니까 똑똑한 사람들은 맨날 틀렸다는 얘기만 해. 너도 틀리고 너도 틀리고. 그걸 정죄라 그러는데, 그죠? 맨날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이 땅에 오셔서 얼마든지 너는 틀렸다고 하실 수 있는 분 아니에요. 근데 스스로 죄인이 되셨다. 그래서 바보래요. 예수님의 바보됨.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죄인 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복음을 증거하는 방법이 뭐냐면 똑똑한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바보같이 복음 증거하는 방법을 선택했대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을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했다. 전도에 미련한 것, 바보 같은 방법으로, 전도라는 방법으로. 그래서 바보라는 거예요. 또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불렀는데, 어린 양, 이게 바보란 뜻이라는 거예요. 당시에 양은 우둔한 짐승이었답니다. 우둔한 짐승. 이게 뭐 헬라어로 공부한 사람이니까 당시에 이스라엘의 배경을 이제 이해한 거예요. 어리석고 우둔한 사람들을 우리 한국 사람들은 돌대가리 그래요. 그죠? 돌대가리 이렇게 얘기한다고요. 그런데 이스라엘에서는 양 같은 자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멍청하니까. 아마 자기들이 기르는 짐승 가운데 제일 멍청한 게 양인가 봐요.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를 어린 양이다라고 묘사했다. 바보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도 똑똑한 사람들, 율법학자, 바리새인 뭐 이런 사람 다 똑똑한 사람들인데 여기에서 제자 뽑지 않고 바보죠. 어린아이, 여자, 뭐 어부, 이 바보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은 로마를 향해서 이렇게 조직해가지고 대항해야 되는데 십자가를 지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제일 바보짓이 십자가 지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는 이렇게 얘기하죠. 뭐 유대인들은 표적 구하고 헬라는 지혜를 구하지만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한다고. 근데 그리스도를 전하는, 십자가를 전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평가가 뭐예요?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고 이방인들에게는 바보 같은 짓이었대요. 미련한 것이요. 그래서 우신예찬에서 계속 강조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은 바보신이라는 거예요. 바보다, 바보다. 이게 무슨 얘기죠? 이성을 가지고 노력을 가지고 접근하는 모든 것, 뭐 이렇게 개혁하면 된다 이러는 것들 있잖아요. 이 당시에도 있었어요. 다 내 힘으로. 내가 한다는 거예요. 다 내가. 초점이 내가 한다는 거예요. 하면 된다. 다 똑똑한 사람들이 하는 구호들이거든요. 되긴 뭘 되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들을 이제 조롱하는 거예요. 조롱하는 내용이 뭐냐면 요즘에 많이 나오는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고. 어느 뭐 장관 후보님 어저께도 재밌대. 뭐 불법 상속하면 안 된다고 막 외쳤던 분이 딸에게 물려주고, 뭐 특수학교 가면 안 된다 그러는 분이 뭐 통일교에서 만든 학교, 뭐 저기 뭐 춘천가다 있는 학교 있죠. 거기 뭐 보내고. 그분만 그런 거 아니에요. 이렇게 뒤져보면요, 이런 일이 다 나와요. 다. 이게 인간이라는 거예요. 이게 우신예찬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들통난 거고 앞에 나서니까 이렇게 자기가 떠들면서 하니까 우리는 안 그래요? 여러분 십 년 전에 했던 얘기하고 지금 얘기하고 한번 맞춰봐요. 대부분 그 아내가 남편 공격할 때 하는 얘기잖아요. 너 옛날에 이러잖아. 지금 이러잖아. 우린 또 아니라고 우기지만 이렇게 뭐 비디오 같은 거 들고 나오면 다 들통나죠. 우신예찬이 그거예요. 내로남불이에요. 계속. 도덕적으로 모범 보인 사람들이 실제로는 아니라고. 근데 이분도 이 장관 후보 되시는 분도 과거에는 도덕적으로 흠모할 만한 분이었다면서요. 그죠? 근데 이렇게 들춰놔 보니까 다 그렇게 되다. 근데 이분만 그런 게 아니에요. 인간이 다 그렇다라니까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다. 이후에도 그걸 보게 될 것이다. 우신예찬. 그래서 이 우신예찬, 에라스무스에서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그 예수님은 바보로 오셨다. 그래서 자기를 바보라고 칭하는 때가 많아요. 참 웃긴 게 뭐냐면 이게 그 캐톨릭하고 싸우는데 캐톨릭이 심, 추기경이 이걸 또 받아들였어. 얼마 전에 돌아가셨던 김수환 추기경 기억나십니까? 바보 김수환 그러면서 책을 내요. 그리고 그분이 썼던 그 서신집 이름이 바보가 바보에게. 여러분들은 그게 어디서 나온지 모르죠. 우린 바보니까. 이게 에라스무스에서 나온 거거든요. 에라스무스. 그러니까 적의 논리를 채용해서 자기가 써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공격 안 나가지. 그러니까 이게 에라스무스 논리예요. 바보 김수환. 또 하나 기억나는 사람이 있죠. 바보 노무현 뭐 이래가지고. 이게 다 뿌리가 어디에 있느냐면 뭐 본인이 한 얘기인지 누가 갖다 준 건지 모르지만 이거 에라스무스의 우신예찬에 나온 개념이라고요. 바보.
바보. 참 재밌죠. 우리가 사실은 이 여기에 후손들인데 어, 종교개혁자들은 이거 안 써요. 그리고 로마교회 또 비기독교인들이 이런 거 사용하고 참 웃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식 새끼들이 공부를 안 해서 그래. 그죠? 이런 유산을 갖고 있는 게 우리인데 예수님은 바보였다는 거예요. 그죠? 이게 바로 뭐예요? 그게 인간의 힘으로 안 된다는 것을 보여준 거죠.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이게 그걸 조롱의 내용으로 접근한 게 에라스무스. 이게 되게 중요해요. 토대를 이룬 거예요. 그래도 에라스무스의 특징은 뭐예요? 어, 남들이 이렇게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루터에 와서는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예요. 내가 아무리 훌륭하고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자기가 자기를 조롱하는 거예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백 년 전에 후스가, 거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후스가 그랬죠. 어, 나는 거위지만 장차 누구도 불태울 수 없는 백조가 나타날 것이다. 그게 이제 루터가 나타났는데, 어, 루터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는 게 확실합니다. 이유가 뭐냐? 하나님을 만나면은 나를 발견한다 그랬죠. 그래서 외부에 있는 적이 남이 적이 되지 않아요. 적이 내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아침에 새벽기도에 일어나려고 하는 나와 더 자고자 하는 나, 미워하려고 하는 나와 용서하려고 하는 나, 이기적인 나와 희생하는 나. 로마서 칠 장의 싸움이 있다 그랬죠. 로마서 칠 장의 싸움을 저는 사도 바울에게서 보고 또 하나 루터에게서 봅니다. 루터는 남들하고 싸우기 이전에 먼저 자기하고 싸웠어요. 자기 안에 있는 두 자아를 가지고 로마서 칠 장의 싸움을 엄청나게 벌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힘을 다해서 순종하려고 노력한 거예요. 아버지가 법률가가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 말씀에 순종했어요. 그죠? 에베소 말씀같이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했어요. 그래서 법률학교 다녔습니다. 자기는 싫지만 열심히 다녔어요. 그러다가 집에 왔다가 학교 돌아가는 길에 벼락이 떨어져서 벼락 맞아 뭐 옆에 있는 애가 죽었다며 뭐 자기는 살고. 이것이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생각했어요. 여러분들도 뭐, 뭐 교통사고로 이렇게 신학교 가는 사람들 내가 봤어요. 이거 맞냐 틀리냐가 문제 아니라 본인은 이걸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수도원에 들어갑니다. 부르심으로 느끼고, 아버지는 노발대발하고 그거는 뭐 하나님의 사인이 아니라 마귀의 사인이다. 뭐 별소리를 다 해도 자기가 믿는 거니까. 그리고 지금식으로 하면 신학교 들어간 거죠. 신학교 들어가서 자기에게 엄격했어요. 철저하게 순종했어요. 말씀대로 살라고. 수도원에 들어가서 뭐 철저히 훈련했어요. 이건 뭐 애누리 없이 순종했다고요. 그 로마 교회는 그런 게 있죠. 뭐 고해성사라는 거. 하나님께 아뢰지 않고 뭐 신부에게 가서 아뢰는 거. 그게 그때 수도 원장이 슈타우피츠라는 수도 원장인데 한 시간에서 세 번, 네 번 찾아갔대요. 나 이죄인데요. 뭐 이죄인데요. 그러니까 일이 안 되는 거예요. 슈타우피츠 이 수도 원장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야, 좀 몰아서 갖고 오면 안 되냐 그랬다잖아요. 그렇게 철저히 회개하려는 사람이에요. 조그만 죄, 마음의 죄를 졌더라도 그냥 가서 고해하고 고해하고.
그렇다는 게 뭐예요? 딴 사람들은 좀 몰아서 갖고 온다는 게 뭐예요? 그냥 스킵하고 넘어가는 게 되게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넘어가니까 화를 내면서 그러더라는 거예요. 좀 큰 죄 갖고 오라고. 뭐 간통이나 살인죄 뭐 이런 거 갖고 오라고. 그 뒤집어 얘기하면 뭐예요? 이런 거 빼놓고는 얘네들 다 죄 짓고 있다는 얘기죠. 그때 이제 한계를 느낀 거예요. 아, 이 수도원에서는 안 되는구나. 그래서 루터가 로마를 갑니다. 교황 만나면 좀 나을 것 같아가지고. 라테라노 성당에 교황이 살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를 갔어요. 갔는데 거기는 유명한 게 예수님이 빌라도 법정에서 재판 받으셨죠. 그 빌라도 법정에 있는 계단을 뜯어왔대. 참 그 이때부터 이게 문화재 유실이 시작된 건데, 그죠? 이렇게 계단만 뜯어왔대. 이렇게 뜯어온 거. 지금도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그 이집트에 있던 거 다 뜯어가잖아요. 그때 뜯어왔대. 계단만 뜯어왔대요. 그래서 라테라노 성당에 계단을 만들었대. 스물여덟 개인데 그게 빌라도의 계단이라는 건데 거룩한 계단이라고. 그래놓고 이거 가지고 또 이제 세일즈 한 거예요. 그 교황청에서. 계단 한 번, 한 계단 올라갈 때마다 구 년의 죄가 속죄된대. 그리고 예수님이 쓰러진 곳이 있대요. 쓰러진 그 계단에서는 두 배, 폭탄 세일이죠. 십팔 년. 그래서 그때부터 욕이 나온 거예요. 그죠? 이게 루터가 욕이 나온 거예요. 뭐, 뭐라고? 여기서 기도하면 십팔 년 동안 뭐 죄가 회개가, 아이고. 그래서 다 올라갔거든요. 다 올라갔는데 뭐 감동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무릎에서 피가 날 정도로 올라갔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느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이건 철저히 자기가 믿은 대로 살겠다고 순종하겠다고 작정했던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뭐 일어났다 그러죠. 벌떡 일어났대요. 백조가 일어나다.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뭐 하는 미친 짓이냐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온 거죠. 잘 보세요. 에라스무스는 그 자기가, 자기가 옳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을 조롱한 거였는데 그래도 남이잖아요. 루터는 철저하게 자기가 그렇게 살아봤어요. 이거대로 철저히 순종하고 철저히 행위대로 하면 구원받을 것인가. 무슨 짓을 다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에라스무스는 조롱했고 루터는 절망했어요. 조롱은 그래도 가능성이 있잖아요. 저놈들은 안 되지만 뭐 나래도 되고 누가 될 거다. 근데 조롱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해봤더니 자기도 안 되는 거예요. 절망이에요. 절망. 이게 루터의 절망이에요. 그리고 붙은 말씀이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러니까 출발이 뭐예요? 하나님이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믿음이 누가 주시는 거예요? 내가, 내가 붙드는 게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대. 하나님께로부터, 복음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이 그 믿음을 주시는 거다. 믿음은 내가 만드는 게 아니다. 또 하나 깨달은 게 뭐냐면 하나님의 의 그러면 이게 우리를 정죄하고 죽이는 건지 알았더니 하나님의 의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살리는 거다고.
그래서 하나님의 의는 심판하고 정죄하는 것이라고 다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의, 의, righteousness가 그거 아니에요. 뭐 정죄하고 심판하는 거. 근데 하나님의 의를 보니까 이건 십자가의 의예요. 용서하고 받아주고 사랑하는 거. 똑같은 의인데 정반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를 사랑하고 용서하는 의예요. 왜 그게 가능해지죠? 성경을 보니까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루터 신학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십자가 신학이라 그래요. 그 십자가 신학이라는 게 뭔지 알아요? 십자가의 의미를 재발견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가 심판인지 알았더니 그게 사랑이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루터의 십자가 신학입니다. 그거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그래서 이 신, 믿음으로 말미암아 칭의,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됐다. Sola fide 이렇게 나왔다는 거예요. 이거 깨달을 때 또 이게 촉매제가 되는 것 같이 로마, 로마 교황청에서 그 베제 테, 테젤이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 사람은 그 모금의 천재예요. 모금의 천재. 서커스단 동원해가지고 모금했어요. 그래서 그 돈 가지고 면죄부 팔아먹으면서 반 정도는 베드로 성당, 지금 로마 가서 있는 거 있죠? 그거 짓고 반은 푸거 가문이라고 은행가한테 또 교황이 뭔 짓을 했는지 그 뭐 이렇게 빚을 졌어요. 그 돈 갚는데 반 썼어요. 이거 루터가 다 알잖아요. 뭐라고 이거 지가 잘못해가지고 빚진 거 갚는 거에 반 쓰고 반은 건물 짓고. 원래 이런 그런 거 아십니까? 어딜 가나 건물 짓는다 그럴 때는 철저해야 돼요. 건물 짓는다 그러면서 횡령이 제일 많아요. 건물 짓는다, 땅 판다 그러면서 뭐 땅을 파는데 뭐가 돌멩이 나왔어 그러면 십억이 들 수도 있고 이십억이 들 수도 있고 덮어버리면 모르잖아요. 그래서 건설 비리가 되게 많은 거라고. 그래서 종교개혁은 건설 비리예요. 돈 가지고 베드로 성당 짓는다 그랬는데 실제로 돈 반 이상은 푸거 가문으로 들어갔어요. 그게 종교개혁. 그거 알고 있었거든요. 그 나중에 보름스 국회라고 그 황제가 없었다가 세워졌거든요. 와가지고 처음 황제 됐으니까 교황하고 또 친해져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과해라. 항상 이 마귀 새끼들은 사과하래. 맨날 사과해라. 못한다. 그때 뭐라 그랬냐? 내 양심에 난 사로잡혀 있다. 철회 못한다. 그죠? 저기 교회에 있는 기와장에 모든 것들이 다 나를 마귀 새끼들이 대적한다 할지라도 나는 철회할 수 없다. 그러면서 기도했죠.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소서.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소서. 그게 종교개혁입니다. 보름스 국회의회 그 파문장이 왔는데 불태워버렸어요. 전면전을 벌이는 거죠. 그러면 이제 죽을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그를 도왔죠. 프리드리히 그 선제후라고 그 사람이 그 바울 돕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납치를 한 거예요. 납치를 했는데 죽이려고 납치하는 게 아니라 살려주려고. 납치 당해서 없어졌어요. 밤중에 납치 당했다는 소문만 나는 거예요. 옛날에 뭐 뉴스도 없으니까. 그리고 자기 성에다가 이렇게 바르트부르트 성에다가 숨겨놨어요. 그리고 갑자기 루터가 실종된 거예요. 납치 당했다 그러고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꼭대기에서 뭐 이 년 동안 성경 번역한 거죠. 에라스무스의 헬라어 성경을 독일어로 번역해서 그게 독일의 훈민정음이 된 거예요. 독일어의 시작이에요. 독일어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성경이 독일어가 된 거예요. 그때 독일어 쓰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또 한 게 뭐냐 하면 음악이에요. 루터를 통해서 배우는 게 음악의 천재거든요. 찬송을 만들어서 노래 부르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노래 부르면 이기는 거예요. 노래 부르면. 노래 만들어서. 그래서 지금도 찬송가 오백팔십오 장 나오잖아요. 노래. 그리고 그 뿌리가 됐던 게 시편인데 시편 사십육 편. 이게 독일 사람 제일 좋아하는 말씀이에요. 사십육 편 일 절을 근거로 해서 찬송 만들었잖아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그죠? 강한 성이라고 뒤에 나오죠. 우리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이 차, 여기서부터 이 오백팔십오 장 찬양이 나오기 시작한 거고요. 또 그를 실제로 도왔던 사람은 그 멜랑히톤이라고, 뭐 지금 오늘 다루지는 않는데 이 사람이 글을 무지하게 잘 쓴 사람이었어요. 그 비텐베르그 광장에 혹시 독일 여행 가시면 가면은 루터 동상이 있고 바로 옆에 멜랑히톤 동상이 있어요. 이 사람이 글로 다 도와줬어요. 언제나 도와주는 사람이 있는 거죠. 루터의 사상을 일원화시키고 정밀화시켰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비, 그 구텐베르그의 인쇄술이죠. 루터의 사상이 마침 인쇄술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막 찍어가지고 유럽 전역에 퍼질 수 있었어요. 이게 아이러니인데 이게 지금의 인터넷하고 똑같은 거예요. 인터넷과 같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정보의 흐름이 천 배 이상 늘어난 거예요. 손으로 베낄 때하고 인쇄술로 찍어낼 때하고 이게 뭐 천 배 이상 빠르지 않겠어요? 그죠? 폭발적이 된 거예요. 면죄부도 인쇄술 때문에 퍼져나간 겁니다. 그래서 로마 그 성베드로 성당 금방 지은 거예요. 근데 똑같은 거를 루터가 사용하니까 이게 성경 번역, 성경 찍어내는 것과 그다음 개혁 사상을 펴는데 유익이 되는 거죠. 이 시대도 똑같다는 것입니다. 마귀가 쓰고 누가 먼저 쓰느냐? 마귀가 먼저 쓰느냐? 하나님 백성들이 먼저 쓰느냐? 그래서 일어나게 된 거죠. 지금 에라스무스하고 루터를 통해서 깨닫게 된 게 뭐예요? 인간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더라. 행위와 노력 갖고는 안 되더라. 그럼 우리가 어찌할꼬? 성경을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을 마련해 주셨는데 그게 하나님의 의다. 그 의는 하나님을 만족시키는 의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가 되는 거지. 우리끼리 개혁하자, 우리끼리 도덕 지키자, 우리끼리 뭐 하자 하는 것들 에라스무스는 조롱했고 너도 한번 해봐라. 내로남불이다. 누굴 세워봐라. 우리나라도 지금 그, 그 푸닥거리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누굴 세워봐요. 조금 지나봐요. 인간임이 드러나는 거지. 나도 마찬가지예요.
그때 나오는 게 뭔지 알아요? 절망이에요. 그때에 하나님 붙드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이게 이스라엘 역사에도 나왔고 개인적으로 나왔고 우리도 아마 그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 뭐예요? 우리 자신을 부정하고 오직 예수님 붙드는 거예요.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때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핵심은 뭐예요? 솔라 피데. 오직 믿음으로. 믿음은 우리를 살리는 길이고 우리를 성장시키는 길이고 우리를 이기게 만드는 게 믿음밖에 없다라는 거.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십자가를 믿는 믿음이에요. 이게 종교개혁입니다. 이제 하나 더 남았는데 이제 칼빈을 통해서 솔라 그라시아, 오직 은혜로. 그래서 종교개혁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To be continued. 내일 봅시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찬양하겠습니다. 세상 흔들리고.